송원재TV 시작합니다. 소시오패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알죠. 여러 가지 범죄자들 보면서 소시오패스 이야기가 많이 나왔으니까요. 지난해였습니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경선 과정에서 원희룡 후보의 부인은 정신과 의사입니다. 전문의죠. 원희룡 후보의 부인이 이재명에 대해서 소시오패스 성향을 보인다라고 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라고 하죠. 타인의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고 하는 질병입니다. 정신병이죠. 요즘은 정신병에 대한 많은 연구가 되어서 이제 많은 약들이 나와 있습니다. 쉽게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게 우울증이죠. 또 조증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조울증 있고요. 이 기분이 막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이렇게 하는 이런 우울증에 대해서도 약들이 잘 나와 있어서 치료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소시오패스가 정말 문제인 것은 이게 타인의 고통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른다라고 하는 것이고, 범죄를 저지르기 쉽다라고 하는 것이고, 본인을 제외하고는 본인은 행복하다라고 느끼는데 본인을 제외한 모든 주변의 사람들은 굉장히 고통스러워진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재명이 소시오패스 아니냐라는 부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일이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26일 이 사체가 발견이 된 겁니다. 이재명, 김혜경 그 부부의 법인카드 불법 횡령 부분, 이 부분에 경찰 조사를 받던 40대가 숨진 채 발견이 됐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게 아니냐라는 게 경찰 일단 조사고, 이거 부검을 해봐야 자세한 건 나오겠고요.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경찰 조사를 받는 사람이 이렇게 불행한 이런 결정을 하고 나면 경찰 조사가 과했느냐, 아니면 받고 있던 그 의혹, 그 의혹이 정말 얼마나 심각했길래 그런 결정을 내렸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게 마련인데, 경찰이 발표한 거에 의하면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고 그 다음 피의자로 전환될 가능성도 없었다. 경찰 조사 과정에서 특이한 문제는 없었다라는 것이고요. 또 이재명 쪽의 이 법인카드와 관련해서 그렇게 핵심적인 인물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양쪽의 이야기는 전혀, 평소 같으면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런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문제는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대목이고요. 경찰의 부검이라든지 앞으로 수사, 법인카드에 대한 수사 이런 것들을 지켜봐야 되는 대목인데, 이재명이 오늘 새벽에 소위 지지자들이라고 하는 그 개딸들과 트위터를 한 내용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개딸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지금 이 건으로 이재명이 또 힘들지 않느냐, 많은 언론 보도에 힘들지 않느냐, 이 힘든 걸 성남시장 시절부터 겪은 이 의원님 너무 죄송하다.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될 걸 알면서도 강한 민주당을 위해 당대표로 출마해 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도 댓글 정화하면서 끝까지 지키겠다. 이 댓글 정화한다라는 것은 이런 법인카드 이 참고인 조사를 받은 이 40대가 숨진 것, 이게 언론 보도가 되면서 뭐 당연히 이재명 관련해서 이재명 주변에 네 번째다 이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이재명을 둘러싸고 이렇게 죽어나가는 사람이 네 번째다, 이 언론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걸 이제 정화하면서 이재명을 끝까지 지키겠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날조 기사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화나는데 다들 열심히 정화하고 있어요. 뉴스 댓글 걱정하지 말라잖아. 가족들이 책임진다잖아. 여기서 가족들은 개딸들 팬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들을 개딸들이 올리니까 이재명은 거기에 응답을 하면서 20년 넘도록 꾸준하게 당해온 일이라 새롭지도 않다. 실천하는 동지들이 있어 이제 든든하고 행복하다. 고맙잖아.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소시오패스. 이재명은 행복하답니다. 개딸들은 이재명을 지키겠다라고 하고 언론들이 이재명을 또 공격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 기사들을 정화하겠다라고 하고 이재명은 행복하다라고 합니다. 이재명과 개딸들은 행복한데 이걸 보는 많은 국민들은 불행합니다. 불안합니다. 소시오패스가 이렇다라고 당시에 원희룡 후보의 부인이 자세하게 설명을 했지 않습니까? 자신은 남의 고통을 공감하지 못하니까 자신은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의 모든 사람이 불행해지는 그런 특징을 보인다. 이게 치료도 잘 안 된다라고 합니다. 요즘도 뭐 우울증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어지간하면 이렇게 참고 견디죠. 아직도 정신병에 대한 이런 거부감이 있는데다가 이런 뭐 괜찮은 아직도 약들이 나와 있다, 이런 정보도 아직 많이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또 누구나 뭐 조금 조울증, 뭐 누구나 조금씩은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치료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재명은 치료를 해야 하지 않느냐라고 보입니다. 치료도 잘 안 된다라고 하는데 이 좀 심각한 상태가 아니냐, 이 정도라면. 이게 지금 우리가 흔히 보는 어마어마한 충격적인 사건들, 사람을 죽여놓고 그 옆에서 뭐 식사를 했다, 사람을, 그것도 가까운 사람을 이렇게 살인하고 난 다음에 그 옆에서 평상시처럼 태연하게 행동을 했다. 그걸 더 뛰어넘는 일입니다. 행복하답니다, 지금 개딸들과.
자신을 둘러싼 이번 이 참고인이 이런 선택을 한 것이 법인카드와 관계없을 수도 있고, 이재명이 오히려 더 자신에게 쏟아질 의혹을 벗어나기 위해서 과장된 행동을 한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최소한 하지만 사람이라면 자신과 관계되는 일이 발생을 했으면 이게 남이라 하더라도 말이죠. 남이라 하더라도 행복하다라는 말이 어떻게 나옵니까? 지금 이게 네 번째라고 하는 건데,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서 직접적인 의혹과 관련해서 조사를 받던 피의자 2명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그때도 이재명은 잘 모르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같이 외국 여행도 가고 이런 사람을. 또 지난 1월에는 변호사비 대납 관련해서 제보자가 숨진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모텔에서. 뭐 병사로 드러나긴 했지만 자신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자신과 크게 관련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자신의 주변의 인물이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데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재명은. 소시오패스. 소시오패스 이야기가 나왔을 때 이재명은 발끈했죠. 이게 뭐 의료법 위반이다. 직접 진료도 하지 않고 또 진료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개인적인 병명에 대한, 이 병에 대한 이걸 공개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런 추측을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의료법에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줘야 되는 부분이 아니냐. 보호해야 합니다. 보호돼야 되죠. 이재명은 정치인입니다. 대선 후보로 나섰던 사람이고 앞으로도 정치적인 걸 하게 될지 감옥에 가게 될지 뭐 정치는 이제 끝날지 알 수가 없지만 사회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이 소시오패스가 정치를 계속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걸 지금 이재명과 개딸들이 오늘 새벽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기 주변의 인물이 지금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데 행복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기와 사귀던 애인을 죽여놓고 그 옆에서 태연하게 밥을 먹고 생활을 하는 그런 흉측한 범죄, 입에 올리기도 힘든 이런 흉측한 범죄와 뭐가 다릅니까? 그런 사람은 사회적 영향은 미치지는 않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인 것 외에, 주변 외에. 이재명은 지금 이런 사람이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재명은 행복하다라고 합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